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우리 한국가수협회 양산지회와 함께하는 우리 평산동 휴먼시아 동글이 작은도서관 개관 기념 축하 공연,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성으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수 함성 한번 주십시오. 음악 안 나옵니까? 음악 같은 거. 네. 음악 좀 나야 좀 흔들고 일할 낀데 막 음악이 안 나오기 심심하네. 네. 어쨌든 네. 어, 경쾌한 음악이 좀 나오면 그죠. 예, 우리 관객분들도 조금 일어나가 좀 박수도 치고 이러면 좋을 건데. 자, 오늘 먼저 첫 번째 우리 축하 무대. 오늘 어, 한국가수협회 양산지회 우리 가수 여러분들 많이 오셨습니다. 노래 한 곡 한 곡 끝날 때마다 따뜻한 눈길과 뜨거운 사랑의 박수 함성 기대해 보면서 본격적으로 첫 번째 무대 여러분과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무대는 어, 우리 어머니분들이 상당히 좋아하실 첫 번째 무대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민요 한마당 무, 어, 무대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 아유, 어찌나 꽃띠 분들이신지요. 아, 첫 무대가 아주 신명나는 우리 민요 한마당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유, 앞에 계신 우리 어머니분들과 아까 교수님이라 하셨나요? 예, 세 분 거의 열정적으로 박수치는 모습, 어, 앞으로 한 백 살까지 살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어, 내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무대 멋지게 신나는, 예, 민요 한마당으로 시작해봤고요. 자, 열띤 그 공연의 어, 불이 지금 이제 붙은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한 번 더 예, 좋은 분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정희 가수님의 어, 노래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정희 가수님, 아, 의상이 블랙 패션의 아, 로즈, 예, 로즈를 이렇게 달고 오셔가지고 너무나 이쁘게 나오셨습니다. 그죠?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그죠? 자, 여러분 뜨거운 박수가 필요합니다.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도 보셨죠?
박수 신나게 주세요. 우리 가수분들 힘이 납니다.
같이 노래 불러줄래요?
서, 서, 어서, 좋아. One, two, three, four.
우물을 품에 안고 사랑 찾는 무용사 산달길 걸어가는 바다 서던 손길 앵두 같은 내 입술엔 그 이름 새겨놓고 꿈을 찾아 떠난 사람아, 둘이서 그리던 태화강변에 대나무 숲들은 그대로인데 어느 곳에 나를 두고 나를 잊었나, 나를 나를 잊었나.
자, 밥은 좀 맛있게 드셨습니까, 여러분들? 네. 아이고, 자, 혹시나 요 떡, 떡도 드시고 오뎅도 이렇게 드시다가 혹시나 소화 잘 안 될 것 같아서 간단하게 우리 어, 배 운동 조금 하고 다음 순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손으로 이렇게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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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치시면 내장, 튼, 튼, 내장, 튼, 튼 이렇게 해주세요. 내장, 큰 소리로. 내장, 튼, 튼, 내장, 튼, 튼, 내장, 튼, 튼. 자, 이렇게 하시는데요. 자, 이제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이렇게 내장 튼튼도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교회 다니시는 분 어떻게 하는지 하면요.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내장 튼튼, 내장 튼튼, 내장 튼튼, 내. 자, 시작. 으! 으! 예, 예, 그렇게 하시고요. 자, 그러면, 자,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이제 내장 튼튼 하시는데, 그러면, 어, 절에 다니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잘 모르시죠? 어, 절에 다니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내장 튼튼, 내장 튼튼, 내장 튼튼, 내장 튼튼, 내장 튼튼, 내장 튼튼, 내장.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내장 튼튼, 내장 튼튼, 내장 튼튼, 내장. 자, 교회 시작. 내장 튼튼, 내장 절 시작. 절. 내장 튼튼, 내장 튼튼, 내. 자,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어느 정도 우리 내장이 튼튼해졌습니다. 아마 소화도 잘 되고, 예, 떡 드시는 것마다 이제 소화가 잘 될 거니까요. 예, 주로 이렇게 배를 좀 자주 자주 주물러 주시고요. 그리고 내가 좀 소화가 잘 안 된다 싶으면 박수를 좀 많이 치시면 소화도 잘 된다고 하니까. 그러니까요, 예, 손에 우리 오장육부가 있는 거 다 알고 계시죠? 우리 어머니들 밖에 나가기 싫은 그런 계절 겨울인데 그럴 때는 박수라도 좀 많이 쳐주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박수. 손에 열이 나면 우리 몸에 열이 난다고 합니다. 몸에 열이 난다는 것은 내부의 침입 바이러스와 싸워서 이길 확률이 많다고 해요. 그래서 몸에 열을 많이 낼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손으로 박수 쳐주시고 두드리고 이렇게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간단한 생활 정보와 함께 잠깐 재미있는 시간 가져봤고요. 자, 이어지는 순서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아라 가수님. 아, 이 최아라 가수님, 가수님은요, 노래 부를 때 억수 신나게 억수를 불러요. 신나게, 여러분들 신나게 들어주셔야 돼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알았죠?
반갑습니다.
자, 최아라 가수님 무대 박수 주세요. 예.
아, 아, 아.
오늘도 나는 내 방안 거울 앞에서 빨간 립스틱 마스카라 짙은 향수 뿌리고 예쁜 옷 갈아입고서 거리를 나서지만 정들 곳 없는 서울의 밤 정들지 않는 거리. Yeah. Hey. 뒤돌아보면 같은 자리 다시 또 그 자리 만나보면 그 얼굴 같은 그 모습 널 사랑에 빠질지만 이별은 널 나의 것. 저 어둠이 사라지면 내 슬픔도 사라질 것.
네, 이렇게 가수분이 나왔을 때 신이 나는 가수가 저는 제일 좀 좋더라고요. 그래, 우리 최아라 가수 일단 나오면은 일단 기분이 째져. 예, 기분이 째지고 막, 어, 안 흔들던 허리가 막 흔들어지고 막 이렇게 되더라고요. 예, 제가 허리를 잘 안 흔드는데 우리 최아라 가수만 나오면 허리가 자동으로 이렇게, 예, 흔들어지더라고요. 예, 허리 운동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자, 이어지는 순서. 예, 아, 오늘 우리 컨셉 가수분들 컨셉들이 다 색깔들이 무슨 색깔인 것 같습니까? 그렇죠. 노리끼리 해가지고 왔습니다. 왜, 왜 노리끼리한 옷 입고 왔겠습니까? 봄! 그렇죠. 봄을 스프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뭔가 튀어나올 것 같지 않습니까? 벌써 튀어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예, 우리 가수분이. 예. 자, 우리 홍채 가수분이고요. 어, 새 앨범도 입고 나왔고. 그래서 오늘 아주 밝은, 아주 그, 뭐죠? 이 파릇파릇한 노란 그 개나리, 개나리, 예, 개나리 복장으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홍채 가수님, 박수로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분 좋으신 분들은 일어나서 흔들어도 됩니다. 네. 오늘 끝까지 앉아 계신 분에게 선물 다 쏩니다. 끝까지 앉아 계세요. 예.
변함없이 달이 뜨는데 약속했던 그 사람은 오지를 않네. 어디선가 들려오는 휘파람 소리 창문 너머 울렁거리네. 기다려도 오지 않는 약속한 사람아, 잊지 못할 그리운 사람, 세월이 흘러가도 그대 모습이 아련하게 떠오르는데 그리워 불러보는 내 사랑 그 이름을 오늘 밤도 불러봅니다.
자, 노래 나올 때 앞으로 나오셔도 됩니다. 네, 춤도 추셔도 되고요. 네, 내 기분대로 흥겨운 마음 그대로 온몸으로 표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좋다, 좋다. 네. 아이고, 기분 좋아, 기분 좋아. One, two, three, four.
오늘은 어느 곳에서 지친 몸을 쉬어나 볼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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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갈 곳 없는 나그네 또 하루가 가는구나. 하늘을 이불 삼아 밤이슬을 벽에 삼아 지친 몸을 달래면서 잠이 드는 집시 인생. 아침 해가 뜰 때까지 꿈속에서 별을 찾는다.
우리 홍채 가수님 노래 부르는 동안은 막 뻥튀기가 날아가고 막 그렇게 난리가 났어. 그래도 노래에 집중을 좀 했는데 까자 보사라기에 집중을 해갖고 막 노래를 안 듣고 막, 네, 이렇습니다. 자, 이 과자는요 개수가 다 안 될 수도 모릅니다. 그래서 혹시나 못 받으신 분하고 좀 나눠 먹는 거, 나눠 먹는 게 좀 필요해요. 그래서 혹시나 내가 좀 많이 있다 그러면 같이 옆에 분들하고 나눠주시는 이 더불어 함께 사는 우리 동굴이 작은 도서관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내만 배부르면 안 되고 옆에 계신 분들 같이 배불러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죠? 네, 좋습니다. 오늘 개수가 약간 모자랄 수 있으니까 함께 나눠 먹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기 뭐 약간 캐릭터 같은 그런 것들도 개수가 모자랄 수, 모자랄 수 있으니까 그냥 음, 옆에 분에게 양보하는 그런 미덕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좋습니다. 예. 어떤 어머니들은 내 선물 안 받아갔다 이렇게, 예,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제가 또, 또 마음을 다해서 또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런 분들 이길 수가 없어요, 제가요. 네, 자, 이어지는 가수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오랜만에 우리 남자 가수님입니다. 우리 하우나 가수님 오늘 역시 또 노란 복장 함께하고 오셨습니다. 박수 주세요.
바로 가는 저기가 고향 집인데 뭐가 그리 바쁜 걸까. 음, 인사도 못했네. 성공해서 돌아오마 다짐을 했던 그날 밤 울었니, 소리 죽여 울었네. 나도 따라 울었네. 가고 바람내 고향집.
노래가 나올 때 우리 어머니께서 나오가지고 완전히, 이야, 어머니 한때 젊으셨으면 한 날렸겠네. 보니까 날렸겠어. 예, 아이고 참 어찌나 즐거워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저희 뭐 사단법인 어, 한국가수협회 양산지회 우리 가수 여러분이 나왔지만 가장 기쁠 때가 언제냐면 이렇게 함께 나오셔서 즐길 때, 예, 그때 가장 보람 있다고 그렇게 합니다. 예, 노래 부를 때 그냥 가만히 이렇게 앉아있지만 마시고 기분 좋으시면 나오셔서 가수분들하고 손도 잡고 뭐 이게 어, 뭐 우리 가수분들은 앞으로 나와도 예, 뭐 이렇게 또 어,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예, 손 잡고 같이 춤도 추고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은 어, 다음 순서는 우리가 좀 일반인 분 한 분을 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인 한 분을. 자, 어떤 분이냐면요, 오늘 이 행사에 막걸리를 협찬을 해주신 우리 분이라고 합니다. 박수 한번 일단 주십시오. 이야, 마이크를 일단 하나 주십시오. 마이크. 예, 마이크 하나 건네주시고요. 예, 받으셨네. 네, 우리 이분께서는 한방쑥 밀면 윤동균 대표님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일단 여기에 이 종이 쪼가리에 적혀놓은 게 억수를 많이 띄워주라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예, 많이 띄워주라. 많이 띄워주면 다음에 협찬이 억수로 많이 들어온다 이렇게 적혀져 있거든요. 예, 박수 한번 일단 한 번 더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아, 우리 윤동균 대표님, 아, 인상도 좋으시고, 네, 일단 악수 한번 하시고, 예, 예, 대표님 협찬을 일단 많이 한다는 거는 선한 영향력을 많이 펼치고, 펼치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예, 건강하세요. 예.
어떻게 우리 이곳 어, 주민들하고 어떤 또 사이신지 간단하게 우리 선생님 소개 좀 해주시겠습니까?
아, 일단은 저희가 이제
덕계에서 장사를 한 지가 한 삼십 년 됐기 때문에 어, 어르신들 많이 아시거든요.
와, 삼십 년. 아,
그래서 이제 또 우리 아우님, 저하고 제일 친한 아우님이 어, 좀 이왕에 숨겨진 끼를 이런 데 와서 한번 이렇게 발표를 하면 안 좋겠나 이래서 한 곡 하기로 했습니다.
네. 네. 오, 좋죠, 좋죠. 예.
어르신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한방숙밀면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고 많이 이용해야 또 이것도 좋은데 선한 영향력 펼치면서 막걸리뿐만 아니라 어머니들 선물 다음에 또 주실 줄 어찌 알겠습니까?
네.
그죠? 예, 자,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자, 노래 어떤 곡을 준비해봤습니까? 네.
어, 동해의 꿈.
오, 분위기 좋고, 예, 아, 송대관의 분위기 좋고 좋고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아, 분위기. 아, 오케이. 분위기. 예, 분위기 좋고를 먼저 하겠습니다.
네, 자, 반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걸 봐야 합니다.
예, 자, 단디 보시고, 네. 박수, 박수, one, two, three, four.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준비됐어 됐어 오해 좋아 분위기 좋고 좋고 건너서 좋아 준비됐어 됐어 나는 행복해. 빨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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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써 이쁜 햇살
아싸, 사, 사.
보고 싶어 간다 가야 내가 가야 당신만이 사랑이 되어 길은 말아도 마음은 하나요. 네가 내 마음 받아만 준다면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 와요 와요 준비는 됐어 됐어 꿈에 좋은 거 분위기 좋고 좋고 건너서 좋아 준비는 됐어 됐어 나는 행복해.
자, 이어지는 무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오늘 또 역시 쓰리 노란색의 어, 마지막 쓰리 되시는 분입니다. 네, 아우, 예, 좋습니다. 우리 최린 가수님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날씨가 너무 추운데요. 그래도 이 자리를 어, 끝까지 지켜주시는 여러분 명품이십니다. 최고이십니다. 맞죠? 네, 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오늘이 기, 오늘은 제일 짧은 날입니다. 맞죠? 나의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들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때와도 묻지를 마세요. 알아서 무엇 하나요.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마음의 나이가 넉넉한 걸 세월도 비켜가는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자, 이렇게 우리 가수분들의 노래 한번 들어봤고요. 자, 오늘 여러분께서는 사단법인 한국가수협회 양산지회와 함께하는 어, 우리 평산동 휴먼시아 동글이 작은도서관 예, 제 리모델링 예, 오픈식 축하 공연 오늘 함께하고 계시고요. 어, 어떻게 즐거우셨습니까? 네, 아이고 앵콜 앵콜 많이 좀 들려드리고 싶은데 오늘 시간 관계상 우리 가수분들도 또 일정도 있으셔가지고 오늘 오래 시간 함께 못함이 좀 아쉽게 생각을 하고요. 자, 오늘 우리 어, 사단법인 예, 가수협회 양산지회와 함께하는 이 시간 우리 운영위원장님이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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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김갑용 우리 운영위원장님을 큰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주인공은 약간 뜸을 떼야 돼요.
반갑습니다.
뜸을. 네.
자, 우리 엠씨분한테 큰 박수 한번 부탁해요.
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가수도 아니고 우리 한국가수협회 양산지회 총괄 운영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또 봉사를 하고 있고요. 소주동의 주식회사 태경테크 대표 김갑용 다시 인사드립니다. 저도 올라왔으니까 노래는 한 곡 하고 내려가야 되겠죠. 잔잔한 내 가슴에 잔잔한 내 가슴에 살며시 다가왔어 살며시 다가왔어 불을 지핀 사람아 애시당초 빼는 말걸 못 본 채 돌아서서.
올걸 나도 몰래 나도 몰래 허락한 사랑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사랑불은 타고 있는데.